알렐루야. 안녕하세요. 전 알렙티비의 알렙 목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성령 충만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원래는 다니엘 기도회에 관해서 이야기를 조금 하려고 했는데, 다니엘 기도회를 이야기하기 전에 먼저 이거부터 이야기를 좀 해야겠다 싶어서 영상을 켰습니다. 요즘에 장로교 목사님들 설교를 들어보면 성령 충만을 받으라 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세요. 그분들은 보통 사도행전 일 장 이 장으로 설교하시면서 성령 충만을 받아야 된다. 어, 성도가 이 세상을 이기려면 성령의 능력이 없으면 안 된다. 그래서 성령 충만을 받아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데, 사실 이게 아주 잘못된 말이거든요. 그런데도 목사님들이 쓰고 있어요. 그 말은 뭐냐면 어, 신학이 없다는 거죠. 어, 제가 앞으로 다니엘 기도회라든지 아니면 연합예배에 관한 나름 비난은 아닌데 비판을 조금 하려고 하는데, 제가 연합예배와 연합집회를 비판하는 이유는 바로 신학의 부재와 신학의 혼합 때문입니다. 아, 물론 신학이 구원을 주지는 않아요. 네, 그거 가지고 제가 뭐 구원을 받니 안 받니 그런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연합 모임을 제가 부정하는 것도 아니에요. 연합 모임은 저는 반드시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 연합 예배와 집회 같은 경우는 아, 조금 주의할 부분들이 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에 이야기하기로 하고, 오늘은 성령 충만에 관해서 이야기할 건데, 여러분 분명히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 것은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 있을 때 성령님께서는 이미 충만하게 강림하시고 임재하셨어요. 하나님을 믿는 모든 자들에게는 성령은 이미 충만하세요. 부족함이 없으십니다. 그러니까 성령 충만을 받아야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본인도 성령 충만이 없는 거지. 아직 성령이 들어온 거야. 그리고 그 교회에 있는 성도들은 아직 성령이 들어온 거예요. 여러분, 그게 말이 됩니까? 성령 하나님이 어느 날 조금 왔다가 어느 날 좀 덜 왔다가 또 다 왔는데 또 빠지고 이런 분이 아니잖아요. 성령님은 이미 충만하세요. 내가 죄를 짓건 내가 연약한 모습이 있건 상관없이 성령님은 이미 충만하세요. 성령이 충만하지 못해서 내가 죄를 짓는 게 아니에요. 성령이 내 안에 충만하지 못해서 내가 연약해지는 게 아니라고. 성령은 충만한데 내 안에 있는 죄성 때문에 내가 죄를 짓는 거죠. 그 책임이 성령께 있는 게 아니에요. 성령께서 오라고 하면 오고 성령께서 가라고 하면 가는 분이 아니라고. 내가 성령님을 갈망하면 성령이 내 안에 한 열 번씩 들어오고, 성령을 내가 갈망하지 않으면 어느새 빠져나가고 그런 게 아니란 말입니다. 성령님은 신자들 가운데 충만하게 거하세요. 유식한 말로 그걸 내주라고 하는데, 성령님은 이미 충만하신데 자꾸 성령님 보고 충만하래. 또 성령 충만을 받으래. 여러분, 성령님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황당하시겠어요. 난 이미 충만한데, 나는 얘 마음속에 충만한데 계속 목사는 충만하지 않대. 여러분, 제가 생각할 때는 그렇게 설교하시는 분들은 자기가 진짜 성령을 못 받았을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요? <laughs> 아니면 진짜로 자기 교회 성도들 중에 하나님을 진짜 믿는 신실한 사람들조차도 성령을 못 받은 사람이다, 구원받지 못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는 건지, 아니면 그냥 거룩한 척 막 뱉는 말인지. 근데 다 잘못된 거잖아요. 예를 들어 거룩한 척 막 뱉는 말이라고 해도 그거는 그 목사가 신학의 부재인 거죠. 신학이 없는 거예요. 성경은 읽어도 성경을 알지 못하는 거죠. 여러분, 이게 지금 한국 교회가 겪고 있는 가장 큰 문제 중에 한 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여기에서 빨리 벗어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장로교 목사가 그렇게 설교하면 안 되잖아요. 장로교가 재세례파가 아니지 않습니까? <laughs> 다시 세례를 받아야 되고 이 차 블레싱이 있어야 되고, 우리는 그게 틀렸다라고 실컷 신학교에서 배워놓고 나와가지고 담임 목사 돼서 설교한다는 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성령 충만을 받아야 된대. 아니요. 성령은 이미 충만하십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성령 하나님은 여러분 가운데 이미 충만하세요. 여러분이 지금 해야 되는 것은 충만하도록 기도해야 되는 게 아니고 성령님 오시옵소서 기도하면 안 돼요. 이미 와 있는데 왜 자꾸 오래. <laughs> 진짜 이해가 안 돼. 이미 와 있는데, 이미 다 왔는데, 이 안에 들어와 있는데 자꾸 오래. 아니, 성령 하나님 입장에서는 얼마나 황당하겠어요. 지금 왔는데 자꾸 못 찾아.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뭐냐면 충만하신 성령을 누리도록 거룩한 삶을 회복해야 되는 거죠. 차라리 성령 하나님께 성령 하나님을 누릴 수 있도록, 충만하게 풍성하게 누릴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하세요. 이미 내주하시니까, 내 기도를 다 듣고 계시니까, 백 퍼센트 완벽한 성령께서 나 안에 충만하시기 때문에 그분이 내 기도를 들어주고 계시니까 그분께 도와달라고 기도해야지, 자꾸 와달래. 이미 왔는데 뭐 어쩌란 말이야. 이미 왔는데. 여러분, 성령님은 충만하세요. 지금 여러분이 생각할 때 나는 지금 성령 충만하지 못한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지만 아니에요. 성령 충만하신 분입니다. 여러분이 진짜 하나님께서 택한, 주께서 부르신 사람이라면, 하나님이 양자 삼은 사람이라면 여러분의 안에는 성령님이 이미 충만하세요. 여러분이 성령 충만하지 못해서 그런 인생을 사시는 게 아니라 충만한 성령을 누리지 못해서 그런 인생을 사시는 거죠. 이거는 완전히 다른 개념이잖아요. 소망을 좀 가지십시오. 여러분이 열심히 노력을 해야 성령이 오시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얼마나 기도해야 성령이 충만해지는 거야? 예를 들어 뭐 열 시간 기도하면 구십 퍼센트 충전이 되고, 방언을 하면 십 퍼센트 좀 더 충전이 돼서 충만해지는 겁니까? 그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성령 충만하지 못하면 어쩌나 이런 고민하지 말라고, 충만한 성령을 누리기 위해서 거룩한 삶을 살도록 노력하십시오. 그리고 그 은혜가 갈급하시면 성령님께 오라가라 하지 마시고 충만하신 내주하신 성령님을 누리게 해달라고 기도하세요. 제발 이미 와 계신 성령님 계속 오라고 하지 마세요. 이미 여러분 안에 성령님은 충만하십니다. 여기에 소망을 가지고 주일 예배 풍성한 은혜를 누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알렙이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